사상체질학에서 각 체질이 잘 걸리는 병과 치유법이 있나요?
예, 여기서 보면 가장 기본적으로 태양인, 대체적으로 얼굴이 계란형이에요. 여기 태양인이 있나 한번 볼까요? 오늘 저희 태양인이 가셨나 봐요. 왜냐하면 태양인은 그 저기 있잖아요. 그 이천 분 가셨어요? 그분이 태양인이에요. 그래서 그분이 태양인인데 그분이 나와주셔야 돼요. 그 티비 나와도 돼요? 본인 나오셔요. 저분이 태양하고 좀 비슷해요. 이 방송 나가도 돼요? 예, 이렇게 돌아, 돌아보시고. 예. 첫째가 이 얼굴이 태양인이요. 어깨는 조금 넓어요. 태음구조라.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태양은 이 구조, 얼굴 구조 형태가 바로 여기에 각이 앉아 있어요. 각이. 각이 앉아 있고 계란형처럼 둥그래요. 계란형처럼. 이게 바로 태양에서 나오는 구조예요. 그런데 이 혼합형 체질학이에요. 왜 혼합형 체질학이냐면 어깨가 넓어요. 여기서 답 하나 드릴까요? 어깨가 넓다는 건 폐가 안 좋다는 뜻이요. 어깨가 넓고 올라오면 폐가 안 좋다는 얘기요. 이렇게 올라오면 지금 올라왔죠? 폐가 안 좋다는 뜻이요. 제가 사람을 보고 막 읽어내는 게 아니요. 이 원리가 있어서 읽어내는 겨. 어깨 올라왔잖아요. 엄마는 쭉 내려갔는데 엄마는 폐 좋아졌잖아 이제. 그죠? 근데 따님들 둘은 이렇게 올라가시오. 이게 폐가 안 좋을 때 애기들이 바로 다 이렇게 올라가죠. 폐가 안 좋아서. 그리고 자가 운동력하고 기어다니고 뛰면서 폐가 이렇게 내려가는 게. 이해 가셨죠? 가장 간단해요. 그리고 어깨가 좁고 원래 좁아야 되는데 넓어요. 좁고 살이 잘 찌는 체질이에요. 근데 살 안 쪘지요. 그 다음에 체질적으로는 고지식해요. 답답해요. 답답하죠? 예. 체질학을 알면 이 사람을 간파한다고 그랬잖아요. 그리고 자리껴 깔아서 알바해도 된다고 그랬죠. 바로 요것만 보시면 백발백중이 나오는겨. 그 다음에 융통성이 없어요. 고지식해서 때려 죽이고 싶죠? 나이 차이가 있는데 때려봐시요? <laughs> 때려봤대요. 얼마나 답답하면. 그, 그 정도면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이번 맞아도 돼요.
아니, 태양인은 원래 바본다류. 말만 잘 들으면 떡 하나 더 주는데 고지식함으로 말을 안 들으면 이거 막 누가 말려도 안 돼요. 그죠? 한번 고지식하면. 그 다음에 스트레스 해독력이 사체질 중에서 최고 약해요. 팔십 퍼센트. 조금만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깔아져요. 횡 하고. 그죠? 이게 정확한 체질학이요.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제마 사상의학은 정확한 체질학이 될 수가 없다는 게 바로 여기에서 답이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살이 안 찌면 스트레스를 이빠이 받는다는 뜻이에요. 이빠이. 살이 안 쪘으니까 이분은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아요? 엄청 받죠? 그러니까 바로 스트레스 받으면 깔아져요. 스트레스 받으면 깔아져. 살이 안 쪄요. 이해 가시겠죠? 그 다음에 근육이 약해서 뼈가 약해요. 근육이 탄력이 없이요. 그래서 근육을 탄력 있게 잡아줘야 되는데 이분은 탄력이 없어서 뼈가 쉽게 잘 다쳐요. 척추 좋아요? 네. 뭘 좋아요? 여기 딱 봐도 어깨 올라오고 내려갔지요. 저 방송용 이렇게 봐서 올라왔지요? 내려갔지요? 뭐 어디가 약해요? 척추가 삐뚤어졌다는 뜻 아니요. 그죠? 그 다음에 또 이 무릎 관절 봐요. 이게 세 다리요. 아까 제가 설명했죠. 나무가 엄청 큰디 그 가운데 하나 나무가 호리호리한 게 엄청 큰 걸 버티고 있으면 하체가 약해요, 강해요? 약하죠. 그래서 바로 이 태양인은 척추관절이 원래부터 약한 체질이요. 그리고 또 태양인은 반열성 체질이에요. 건강하면 상관이 없는데 몸이 조금만 아프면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고열로 인해서 편도가 탱탱 부어요. 그래서 고열로 한 이, 삼 일간 끙끙 앓아요. 경험해 보셨어요? 편도 끙끙 앓아갖고 땀 빼는 거. 안 아파요? 아직은? 그럼 되시오. 혼자 어디 가서 아프고 온겨? 원래 태양인은 잘 안 아파요. 태양과 태음은 원래 안 아파요. 열이 높아서. 그런데 이 정도면 벌써 소양과 소음은 벌써 작살 나시오. 태양이라 이걸 버티고 있는겨. 타고난 건강이라. 벌써 딱 봐도 얼굴이 골골하지요. 그런데도 버티는 게 태양이라 그런 게. 이해 가시겠죠? 그 다음에 이제 과다편도 때문에 고열로 몸이 많이 아파요. 그것도 일 년에서 이 년 사이 정도에. 그렇게 한번 쫙 빼내면 또 건강해지는 게. 그리고 또 말년에는 고열로 인해서 죽어요, 잘. 태양인들이 죽을 때는 고열로 인해서 폐렴으로 많이 죽어요. 편도, 과다편도 걸려서 죽어요.
이해 가시겠어요? 그래서 척추니까 그 나무에 등지기를 하는겨. 그 다음에 누워서 다리 들게 하고 팔굽혀펴기 하고 특히 윗몸 일으키기를 해야지 척추 교정이 되는 게. 이해 가시겠죠? 그 다음에 이거는 제자리 걷는 걸 많이 해줘야 돼. 이렇게. 이걸 많이 해줘야지만 척추가 교정이 돼요. 이해 가시겠죠? 그리고 운동장 하루에 네 바퀴는 조금 뛰면 안 돼요. 빨리 걷는 걸로 경보를 해줘야 돼요. 왜? 태양인은 근육이, 근육이 약해서 뼈가 잘 다치거든요. 그래서 빨리 걷는 걸로 해서 경보를 통하면 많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축하해 주셔요. 그 다행하게 오랜만에 아기를 가졌대요. 아주 귀하게. 예. <laughs> 됐습니다. 죄송해요. 예. 예. <laughs> 기분 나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들어주셔서.